예, 수요일 아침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오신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서로 인사합시다. 부활신앙, 생명신앙. 예. 혼자 다 하지 말라니까 혼자 다. <laughs> 자, 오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38절까지 말씀을 펴시고요. 특별히 고난주간도 그렇지만은 우리가 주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사전에 말씀을 좀 읽어오시면은 굉장한 도움이 되고요. 수십 번, 수백 번 읽은 본문도 또 새롭게 깨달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야, 이 본문은 잘 모르겠다 이런 본문이 참 많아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듣다가 보면은 깨닫는 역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모하는 만큼 또 성령의 은혜가 깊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주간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미리 좀 읽으시고 또 집에 돌아가셔서 혹은 시간을 내셔가지고 다시 묵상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좀 피곤하시지만은 괜찮죠? 예, 저도 아침에 이렇게 교회 오면서 그래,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지. 몸이 좀 피곤하고 힘들긴 하지만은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가고 또 이렇게 잠을 깨우고 함께 모이고 막 이런 게 참 저는 이게 나의 정체성을 좀 회복시키는 아주 중요한 계기라 생각이 듭니다. 이게 그래, 여러분 좀 얼굴 피곤해 보이지만 평안해 보입니다. 예, 잘 오셨어요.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 부활신앙, 생명신앙으로 이렇게 인사도 하기도 하고 여러분과 함께 이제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생명신앙이라는 게 뭐예요? 생명신앙은 자라나는 게 생명입니다. 그러니까 성숙하고 변화하는 것. 멈추게 되면은 그것은 생명신앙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까지 계속 자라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변화를 추구하고 또 개혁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들의 삶의 모토가 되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자라지 않을 때 이것을 이제 심리학적 용어로 고착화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영어로 하면 fixation 이렇게 되는데, 뭔가 이렇게 꽉 묶여 있고 어떤 상황이나 형편에 의해서 굳어져 버린 상태를 이제 고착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굳어져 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요인에 의하여서 나의 사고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굳어질 때 너무나 무서운 거죠. 이게 예를 들어서요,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할 때 혹은 뭐 직장 안에서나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대화를 이렇게 주고받다 보면은 그런 사람들 있죠. 내가 몇 번이나 얘기를 했는데 생각이 안 바뀌어. 고구마 계속 그 사람랑 얘기하면 고구마를 계속 먹어. 물도 없이, 김치도 없이. 끔찍하죠. 이게 무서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그 사람은 생각에 고착화가 되는 것이죠. 사상의 고착화가 되게 되면 너무나 무섭습니다. 어떤 얘기가 해도 들어가지가 않아요. 어떤 사람은 그 습관의 고착화의 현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습관인데 그것이 그냥 그렇게 인생 그렇게 사는 거야 하면서 계속 그냥 나쁜 습관으로 굳어져 버린 상태. 결과적으로 나쁜 습관은 몸이 망가질 때까지 깨닫지 못하는 무서운 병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내 마음이 인생 자체가 그렇게 굳어졌다고 하면 그것처럼 어려운 것이 없어요. 왜 제가 이 아침에 이 말씀 묵상하냐면은 오늘 제가 두 인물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릴 텐데 한 그룹 또 한 인물인데 오늘 김치 없이 물 없이 고구마 한 10개 드실 생각하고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렇지만은 끝에는 성령께서 성령의 <laughs> 시원한 생수를 여러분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 가람이 풀어져야 돼요. 자, 28절 보면은 한 무리를 만나는데 여러분 읽어볼게요. 28절입니다. 다 같이 읽읍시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니. 여기 그들은 누굴까요? 유대인입니다. 유대인들이 지금 그 가야바 관정에서 해결이 되지 않은 것이죠. 대제사장 가야바의 관정에서 해결이 안 돼가지고 이제 로마의 법정에 세우기 위하여 예수님을 끌고 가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좀 놀라운 게 하나 기록되어 있죠. 놀랍다기보다는 좀 답답함이 이제 흐릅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면은 중반절부터 보게 되면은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어떻게 해요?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했습니다. 자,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유대인들의 생각 속에는 이방인과 함께 이렇게 유월절에 터치를 한다거나 그 집에 들어가면은 부정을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컷 지금 예수님을 잡아다가 가야바의 관정에서 해결이 안 되니까 빌라도 법정, 로마 법정으로 끌고 가는데 그 사람과 만나거나 집에 들어가면 부정하니까 막 일을 추진하다가 문 앞에 딱 멈추고 들어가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답답하지 않아요?
조금 더 답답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실제로 겪은 두 가지 사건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답답할 겁니다. 제가 유럽에서 어느 날 이렇게 이거 언제도 한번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유대인을 만났던 기억이 나요. 근데 유대인이 같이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이렇게 저쪽에 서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엘리베이터 버튼을 안 눌러. 내가 누를 때까지 기다려요. 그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토요일 날. 그러니까 안식일엔 일을 하면 안 된대. 아, 그럼 왜 걸어다녀 그럼? 왜 먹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 생각이 이렇게 꽉 고착화되니까 이 모든 게 막 답답해지고 막 쭈글쭈글대고 그래요. 제7일 안식교 사람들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그 생각을 좀 깊이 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영어 연수를 할 때 한 클래스 안에 있는 한 자매가 있었는데 외국인이었는데 아랍국 사람. 아니, 세상에 김밥 속에 있는 그 소세지를 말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다 골라내가지고 그 자매 앞에는 김밥 먹고 나가지고는 나머지 소세지 그 네모자락이 가득 그 앞에만 있어요. 왜 그 맛있는 걸 안 먹어? 이 법에 묶여 있는 거잖아요. 레위기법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고 해서 먹는 것에 자유가 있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먹도록 하셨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묶여버리니까 말입니다. 이상한 행동들을 하면서 자기는 의롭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 무서운 겁니다. 자, 여기 문 앞에 서 있는 자들, 유월절의 참된 의미를 모른 채 유월절의 잔치의 음식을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진 않지만은 참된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 죽이는 이들의 전통이나 자기 신념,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이 아침에 기도할 제목이 바로 이 부분이 있습니다. 때로 나도 모르게 생각이 굳어져 버린 경우가 많아요. 나도 모르게 나쁜 습관으로 나쁜 행동이나 이런 것이 굳어져 버리는 것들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다시 살아나야 되는 거예요. 답답함의 극치를 고구마를 좀 더 몇 개 드릴게요. 고구마 드실 준비 됐어요? 이 빌라도라는 사람과 주님과의 대화를 보면은 제가 읽으면 읽을수록 답답합니다. 자, 33절 보세요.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자기의 관정 안에 있고 유대인들은 바깥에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정신없죠. 여기 갔다 들어갔다 이렇게 이 상황이에요. 예수를 불러 이르되 뭐라고 질문합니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 빌라도가 갇혀있는 정체성에 여기가 다 드러나는 거예요.
여기 예수님이 사실 그 유대인들은 신성 모독죄로 예수님을 잡았지만은 그들의 법을 해결할 수 없자 예수 그리스도를 로마 법정에 고발을 하고 뭐를 뒤집어 씌운 거냐면은 얘는 유대인의 반란 주동자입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법에 로마를 찬탈하기 위하여 유대의 반란 봉기자입니다, 이렇게 고발을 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빌라도의 관심은 뭐밖에 없어요? 그래, 그러면 <clears throat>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고백만 받아나면 되는 것이죠. 빌라도는 예수님의 입에서 유대인의 왕이다, 나는 봉기자다, 이 고백만 받으면 법적으로 이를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빌라도의 오로지 관심은 너가 유대인의 왕이냐, 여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이 대답을 잘 보시면은 참 제가 주일날 그 십자가의 7가지 메시지 여러분께 드렸잖아요. 가상 7원이라고 했는데 십자가에서도 주님은 강도를, 행악자를 위한 관심을 가지시고 어머니를 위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자기를 찌른 원수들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온통 영혼에 대한 관심이 있거든요. 여기 빌라도와의 대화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이 상황 속에서도 빌라도의 영혼에 관심을 보여요. 그리고 그에게 계속 기회를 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을 하늘 보좌 우편에서 여러분에서 중보하실 것이에요. 그래야므로 많이 굳어져 있는 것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34절 보세요. 예수님 대답을 하는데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이게 뭐예요? 네가 다른 사람의 말을 자꾸 들어가지고 그것이 굳어져 버린 말로 나온 거냐? 그럼 네가 네 스스로 얘기하는 거냐? 진단해봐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빌라도에게 예수님이 기회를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빌라도야, 이게 네가 한 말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이 시켜서 한 말이냐? 아니면 너의 지위를 갖기 위해서 지금 나를 모함하는 중이냐 하고 그의 영혼을 깨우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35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 지금 답답하죠. 이게 주님의 말씀에 잘 대답을 못해요. 그리고 오로지 자기 생각에 꽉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예수님이 이제 실체를 드러내시는 게 이제 36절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요한복음에 보면은 여기에 그 바실레이아라는 단어를 한 두세 군데밖에 쓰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 빌라도가 자기의 그 로마의 나라, 자기의 제국, 자기의 지위, 성공 여기에 꽉 묶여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선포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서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에게 뭘 기회를 주는 거죠? 빌라도야, 네가 집정관으로 있는 그 지위, 로마의 나라가 영원한 나라가 아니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있는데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을 보아라. 두 번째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 영원한 거 아니죠. 여러분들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곧 거기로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은 시민권은 하늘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늘 모인 거잖아요. 하나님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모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온통 나라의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돼요. 빨간 팀이 나라를 잡든 파란 팀이 나라 잡든 그거 가지고 싸우지 마세요. 빨간색이 좋든 파란색이 좋든지 그게 뭐 그렇게 대수입니까? 위정자로서 기도하시는 거고, 이 모든 세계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 너의 생각, 너의 로마, 너의 나라만을 꽉 붙잡혀서 살아가서는 안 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마지막 볼 절호의 찬스를 빌라도가 놓쳐버립니다. 안타깝죠? 자, 오늘을 제가 이제 설교의 결론과 같은 그 마지막 구절 이 부분 갖고 우리가 붙들고 기도할 텐데 37절 말씀을 저와 또박또박 한번 읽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준비됐습니까? 시작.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빌라도의 마지막 경고의 메시지죠. 그래, 네가 나를 자꾸 유대인의 왕으로 모함하려고 하는데 나는 진정한 왕이니라 하고 주님께서 선포하세요. 여러분의 왕은 누구세요? 질문하지 않습니까? 다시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의 왕은 누구세요?
우리는 왕의 명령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들이에요. 주님이 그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진정한 왕인데 내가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고 이를 위하여 태어났고 하나님의 왕의 임무를 완수하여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도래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 왕의 나라가 결과적으로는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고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고 사는 자들이 바실레이아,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들이다. 질문할게요. 여러분, 주님의 음성 듣습니까? 이런 거 말고요. 야, 오늘 일어나거든 일어나서 동남쪽 10km에 가가지고 사과나무를 심어라. 뭐 이런 음성 말고요. 잘못하면 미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사단도 여러분들을 유혹하기 때문에 이 시대에 직통 계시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위험해요. 야, 오늘 일어나거든 1시에 누구를 만나서 내 말을 증언해라. 좀 위험합니다, 그 부분은. 자, 이 부분을 쉬운 성경으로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리면은 좀 이해가 편해요. 제가 읽어볼게요. 나는 왕이다. 나는 진리를 증언하려고 이 세상에 왔다. 누구든지 진리에 마음이 있는 사람, 조금이라도 진리에 관심을 갖는 사람은 내 음성을 알아듣는다. 빌라도 지금 못 알아듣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백성이 아닌 거예요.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는 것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율법에 꽉 묶여 살아가지고 예수님을 잡아가지고 빌라도 법정에 끌고 가면서 자기네들은 들어가지 않고 율법에 얽매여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못 들어요. 진리에 속한 사람은 진리를 사모하고 진리에 관심을 갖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알아듣는다. 성경에서 말씀하신 주님의 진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를 알아들을 때, 아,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로구나. 여러분, 제가 오늘 37절을 강조하는 이 말씀 들리십니까? 그럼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는 분들이에요. 왕 되심을 인정하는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시간, 내 주권, 내 돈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 무엇이 필요하십니까? 하나님, 제 손과 발이 어디에 필요하십니까? 주께서 말씀하신 진리 제가 사모하는데 제 인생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게 왕의 자녀들 아닙니까?
빌라도는 결국 이 일로 인하여서 역사가의 증언에 의하면 좌천되어서 지방으로 갔다가 역사의 이슬로 그냥 사라져버립니다. 안타깝죠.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제가 이제 부탁 하나 드리기는 조금 우리가 질서 있게 기도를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찬양을 드리고 그 다음에 말씀에 의지해서 개인 기도를 시작할 때 두 번째 제가 기도를 함께 합시다 하기 전까지는 자리를 좀 앞에 나와서 하실 분들은 앉아 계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힘을 다해서 함께 기도할까 하니까 참조하셔서 오늘 좀 했으면 좋겠고, 먼저 우리가 이 아침에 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제목은 내가 갖고 있는 편견, 옹고집, 전통, 빌라도의 무지, 이런 것들이 좀 부서지고 깨어지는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답답하거든요. 이것을 어떻게 좀 깨볼까요? 여러분, 그 마지막 질문하고 제가 설교에 좀 결론을 짓습니다. 질문할 테니까 잘 대답하세요. 여러분, 복 받고 싶으시죠? 아니, 대답하세요. 복 받고 싶으시죠? 복 받고 싶으시잖아요. 사실 이 아침에도 복 받으러 나오신 거 맞죠? 자, 성경에 그 구약의 복이라고 하는 단어를 두 가지로 씁니다. 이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드릴 텐데, 여러분이 암송하는 시편 1편의 1절과 2절 암송하시죠? 복 있는 사람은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시작. <clears throat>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자, 여기까지 2절까지 합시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받고 싶으시죠? 구약의 이 복이라는 단어는 두 가지로 쓰였어요. 잘 따라하세요. 첫 번째 바라크, 따라하세요. 바라크. <clears throat> 이 바라크라고 하는 단어는 언약적 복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415번 정도 쓰여 있는데, 언약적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입니다. 언약 관계로 인해서 하나님이 복을 그냥 부어주시는 복이에요. 그래 또 다른 복이 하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그냥 잠을 깨기 위해서. 아샤르. 아샤르는 한 44번 정도 쓰여 있는데, 이 아사르라고 하는 이 복은 일방적으로 주어지는 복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무엇을 선택하고 어디에 순종하나에 따라 주어지는 복이 아샤르입니다. 자, 그럼 시편 1편 우리가 지금 말씀한 이 복은 바라크일까요? 아샤르일까요? 아샤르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불변하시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선택적 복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로 1절을 다시 한번 선포하셔야 됩니다. 1절입니다. 시작.
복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무엇을 따르고 무엇에 마음에 빼앗겼을 때 복이 달라지는 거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유대인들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빌라도 말이에요. 악인의 꾀를 따르고 죄인의 길에 섰어요. 굳어진 상태로 죽은 것입니다. 빌라도는 오만한 자의 자리를 앉은 것이죠. 주님께서 기회를 주신 거잖아요. 너 그 자리에 앉으면 안 된다. 하나님의 나라를 봐라. 너가 갖고 있는 생각이 다가 아니야. 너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 때문에 다른 사람과 불통하고 이런 것들로 인생 힘들게 살지 마라. 눈을 들어 생각을 넓혀 진리의 말씀으로 깨어 선택적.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누가요? 여러분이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왕의 자녀로 그렇게 선택하며 사는 겁니다. 악인의 꾀를 거부하고 죄인의 길에 설 때 아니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지 하고 스톱하고 turn back, 다시 돌아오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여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지 하고 선포하며 살 때 주께서 복을 부어주시는 거죠. 진정한 복은 뭡니까? 아무리 여러분 말씀을 제가 전해도 말이에요. 이 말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24시간 묵상하라? 아니죠. 여기 성경의 지혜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주야는 뭐예요? 아침에 시작할 때 주님께서 오늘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밤에 주무실 때 한 10분, 15분만 투자하세요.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 묵상하여서 아침과 저녁에 나의 모든 인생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하루 10분, 아침 10분, 저녁 10분 투자 못합니까? 주의 말씀 묵상하지 않고 살아가면 그게 어떻게 주의 백성이에요? 내 생각대로 살아간다는데, 내가 오만한 자리에 앉으면서도 이게 오만한 자리인지 모르는데, 죄인의 길에 가면서도 그게 죄의 길인지 모르는데, 죄를 끝까지 지면서 turn back, 돌아서지도 않고 그 길로 계속 달려가시면서 주님 내 인생에 복 주시옵소서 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까? 주의 백성들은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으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우리는 왕된 주의 백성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고 인정한 사람들이 여기 모인 것이죠. 맞죠? 그럼 우리는 뭘 따라야 됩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야 하는 것이죠.
하루에 12번도 여러분 아마 많은 유혹이 있을 것이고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서 갈등이 있을 것이고 때로는 어려움이 있으리라 제가 믿어요. 그러나 주의 말씀이 또 진리의 성령이 여러분들을 주관하셔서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는 복된 시간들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아서 아샤르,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실 때 이 복이잖아요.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뿌리를 깊이 박아가지고 사시사철 하나님께 주신 열매로 사는 삶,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아멘입니까? 따라합시다. 나는 왕의 자녀입니다.
왕의 자녀입니다.
복받기를 원하십니까? 주야로 주의 말씀 묵상하세요. 하루를 주님과 시작하세요. 하루를 주님과 마감하세요. 그것이 지름길입니다. 오늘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가진 편견, 제가 가진 고착됨, 불통, 굳어짐 부셔주십시오. 내 딱딱한 마음 녹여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호흡할 수 있는 나의 인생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 앞으로 오실 분 나오셔서 자리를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 기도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주님께 성령께서 말씀하신 것, 나의 굳어짐, 나의 무뎌짐, 나의 편협된 생각, 고집과 아집, 하나님 시간 깨워주시기를 기도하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도전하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께서 명령하신 그곳에 그물을 던지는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선포합니다. 아멘으로 화답하시고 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 개인기도 나아가겠습니다. 로마서 14장 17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으로 배를 채우느냐 하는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으로 무엇을 하시느냐 하는 문제예요. 하나님의 임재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고 여러분의 삶을 바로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믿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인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평강인 것입니다. 평강은 샬롬, 온전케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희락, 기쁨인 것이에요. 기쁨을 잃어버린 성도들 계십니까? 여러분 가정 안에 희락이 사라졌습니까? 여러분의 편견과 고집과 아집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하나님의 교회는 기쁨과 희락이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나라를 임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하나님, 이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시고 개인 기도로 나아갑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하오니 이 세대의 성공과 번영과 물질주의와 기복주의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먹고 마시는 것에 마음에 빼앗겼던 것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바라보며 기도하는 백성들이 늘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평강이라 말씀하셨으므로 온전하게 세워지는 주의 나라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희락과 기쁨과 샬롬이 넘쳐나는 믿음의 백성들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역사하시고 시간 기름 부으셔서 하나님께서 저들의 생수의 강을 불어넣으셔서 그 배에서 솟아나는 생수의 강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